송도 힐스테이트 레이크 5차, 이건 알고 청약하시기 바랍니다. 네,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5차가 돈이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5차는 연수구 송도에 위치한 아파트인데요. 총 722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나왔습니다. 전용 84 타입부터 이제 120 타입까지 되게 넓은 평수로 이루어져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네, 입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이크 호수 왼쪽 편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 단지인데요. 여기가 힐스테이트 브랜드타운이라고 해서 힐스테이트 1차, 2차, 3차, 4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들어서는 게 5차고 나중에 6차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 중 5차랑 6차는 호수 영구view가 나옵니다. 네, 송도 부동산 가치는요. 일단 학군지, 109가 학군지라서 여기가 인기가 많고요. 그 다음에 GTX-B 인천대 입구역이 좋고요. 그 외에 나머지는 그냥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view가 좋아야 아파트 값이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단지는 영구호수view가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아트센터, 아크베이 등 남쪽에서 북쪽 보는 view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북쪽에서 남쪽 보는 view는 뭐 남향이라서 좋긴 하겠지만 아무래도 볼 수 있는 게 그냥 뭐 풀이라던가 아니면 그냥 city view만 보이는데, 이제 남쪽에서 북쪽을 바라보게 되면은 되게 아름다운 신축 건물, 뭐 아크베이라든지 이렇게 회오리 모양 건물이라든지 아트센터라든지 이런 훌륭한 view가 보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남쪽에서 북쪽 보는 view가 더 좋다. 그 다음에 호수가 쭉 펼쳐져 있어서 더 좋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가장 가까운 단지 기준 초등학교 도보로 6분 거리에 있습니다. 송빛초등학교라고 해서 2024년 9월에 개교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위에 인천 현성초등학교라고 해서 여기는 이제 도보로 횡단보도 건너지 않고 바로 갈 수 있는 단지인데 제가 알기로는 이쪽으로 배정받지 않고 송빛초등학교로 배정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4차를 가로질러 가야 돼요. 그 다음에 횡단보도도 두 번 건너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추후 입주한 이후에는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현재 기준으로는 송빛초등학교 배정 예정입니다. 그 다음 여기는 비역세권입니다. 도보로 역까지 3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GTX-B가 개통되어도 효과가 미미할 겁니다. 왜냐면 역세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장점은 송도 내 바이오 산업 육성으로 자급자족 도시가 가능하다. 송도 자체 브랜드가 좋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변 신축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름다운 영구 호수view를 누릴 수 있고요. 공원 인프라가 뛰어나질 것입니다. 주변에 뭐 바다 쪽이라든지 아니면 호수 쪽이라든지 그래서 주변 산책하기 좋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인근 신축 인프라 중에서도 거의 가장 늦게 입주하는 단지죠. 그래서 인근의 신축 인프라가 어느 정도 갖추어진 다음에 들어갈 거다.
지금은 조금 허허벌판이긴 하지만 새 아파트 인근에 많이 짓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은 주변에 인프라가 늘어나겠죠. 단점은 비역세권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GTX-B의 혜택을 못 받고요. 그리고 인근에 입주가 많아 입주 시기에 전세가가 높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가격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타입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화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84 타입 국평이 8억 6,980만원에서 9억 1,860만원 선에 나왔다. 그래서 확장비가 3,638만원에서 4,369만원이나 나옵니다. 확장비가 꽤 비싸죠. 그 다음에 에어컨도 935만원에서 1,529만원으로 꽤 비싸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확장비랑 에어컨비를 넣으면은 84 타입만 해도 9억 1,553만원에서 9억 6,433만원이 나옵니다. 엄청난 가격이죠. 그 다음 분양가에서 대략 다른 타입들도 최소 그냥 확장하고 에어컨 옵션 최소로 넣어도 4,500만원 이상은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격이 좀 비싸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송도에서 나온 분양가 중에서 거의 고분양가죠. 예전에 한창 부동산 폭등기 때 나왔던 분양가입니다. 네, 84 타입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타입은 이 84 타입 기준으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표시한 데, 파란색으로 표시한 데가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3차입니다. 2023년에 입주한 새 아파트고요. 1100세대입니다. 84 타입 호가가 8억 1000 이상을 부르고 있습니다. 실거래가는 뭐 8억 1000에도 이루어져 있고 8억 6천에도 이루어졌습니다. 고층 같은 경우는. 여기는 호수뷰가 지금 보이고 있죠. 여기도 영구 호수뷰나 다름없습니다. 왜냐면은 앞에 학교가 있기 때문에 앞에 더 이상 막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층이 아니라면은 중고층은 영원히 호수뷰를 누릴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지금 입주한 지 채 2년이 안 됐기 때문에 분양권 거래가 또는 여기 입주하고 나서 거래가 활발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4차입니다. 여기는 그 안쪽에 있어서 앞으로 5차가 지어지면은 호수뷰가 가릴 겁니다. 2025년에 입주 예정이고요. 1419세대입니다. 여기도 분양가가 꽤 비싼데요. 84타입 호가가 8억 6천 이상을 부르고 있습니다. 현재 무피에서 마피 3천까지 존재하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분양권 실거래가가 9억대에 이루어진 것도 있습니다. 9억 2337. 이렇게 층수가 좋은 거, 고층, 35층 또는 20몇 층짜리는 9억대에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분양가가 지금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5차가 터무니없는 분양가는 아니다. 하지만 좀 비싸다 라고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입주한 지 1년차이며 영구 호수뷰가 보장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3차 호가비 실거래가는 8억대입니다. 대략 5천만원에서 1억 정도 분양가가 비싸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25년 입주 예정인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4차는 분양권 실거래가가 9억대에도 이루어졌습니다. 고층 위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뜻은 새 아파트가 84 타입이 영구 호수뷰가 나오면은 9억대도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5차는 84 타입은 호수뷰가 거의 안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넓은 평수가 호수뷰가 나오고요. 84 타입은 약간 호수뷰가 거의 안 나온다. 나오더라도 뭐 사이뷰 조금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가격이 사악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분양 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을 시작하면은 호수뷰 나오는 곳은 빠르게 소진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안전마진은 없습니다. 최근 분양한 것 중에서 가장 비싸게 나왔으니까 안전마진은 당연히 없겠죠. 네, 평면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동이냐 후면동이냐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 날 건데요. 전면동이면 호수뷰를 직방으로 볼 수 있잖아요. 뻥뷰. 네, 지금 84A 타입은 two bay 타워형이고요. 남동향 남향이고 방이 4개입니다. 알파룸 포함해서요. 호수 뻥뷰는 잘 안 나옵니다. 그리고 후면동에 많이 배치돼 있어서 view 가치가 별로 없습니다. 84A 타입은 전면동에 배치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방향이 호수 쪽이 아니라 다른 쪽을 거의 보고 있어서 view 가치는 별로 없습니다. 84B 타입입니다. two bay 타워형 남동향 남향이고 방 4개인데요. 알파룸 포함해서 방 4개입니다. 호수 뻥view 잘 안 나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후면동에 더 많고요. view 가치는 별로 없습니다. 그 다음에 99A 타입입니다. 타워형이고요. 남동향이고 방 4개, 화장실 2개고요. 전면동에 위치한 99A 타입은 호수 뻥view가 나옵니다. 후면동은 호수 사이view가 나오거나 또는 6층 이상이어야 뻥view가 나옵니다. 왜냐? 그 앞에 전면동에 그 층수가 낮은 동이 2개 정도 있습니다. 거기는 5층까지 돼 있기 때문에 6층 이상이면 뻥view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 호수view 나오는 전면동에 가운데 있는 2개 동은 15층까지 있습니다. 사이드 6층, 그 다음에 가운데는 15층까지 있기 때문에 내가 15층 이상이다, 16, 17, 그 다음에 또는 20몇 층이다 하면은 뻥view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99B 타입입니다. 3bay 타워형이고요. 남동향이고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면동은 호수 뻥view가 나오나 후면동은 그 호수 사이view 거리가 나오거나 6층 또는 15층 이상이어야지 뻥view가 나옵니다.
9C타입입니다. 타워형이고요. 거실 기준 남동향이고 방 4개 화장실 2개고요. 501동, 502동 등 지금 북쪽 끝에 있는 단지는 호수 뻥view가 나옵니다. 단 학교에 가리는 저층은 제외입니다. 여기는 북쪽에 더 이상 건물이 지어지지 않고 학교만 있기 때문에 호수 뻥view가 나옵니다. 다만 저층은 안 나오겠죠. 학교에 가려서. 그 다음에 105A 타입입니다. 타워형이고요. 거실 기준 남동향이고 방 4개 화장실 2개고 전면동인 507동은 호수 뻥view가 나옵니다. 그 뒤에 있는 동은 후면동인데요. 앞에 있는 가리는 동이 5층 정도 되기 때문에 6층 이상은 나와야 뻥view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05B타입입니다. 타워형이고요. 거실 기준 남동향, 북동향이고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전면동인 507동, 512동은 호수 뻥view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112타입은 타워형이고요. 거실 기준 남동향, 북동향이고요. 방 5개, 알파룸 포함해서 방 5개고요. 화장실 2개입니다. 전면동이라서 호수 뻥view가 나옵니다. 굉장히 좋겠죠. 그 다음에 115A 타입입니다. 타워형이고요. 거실 기준 북동향이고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전면동이라서 거실, 침실 1에서 호수 뻥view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115B 타입입니다. 여기도 타워형, 거실 기준 북동향, 방 4개, 화장실 2개인데요. 전면동이라서 거실, 침실 1에서 호수 뻥view가 나옵니다. 115C타입입니다. 아까 본 115A타입, B타입과는 살짝 다릅니다. 왜냐면은 여기는 침실이 안방이랑 거실 사이에 하나 더 껴있기 때문입니다. 기존에 침실 뭐 작은 방끼리 붙여놨던 것 중에 하나를 떼서 여기 사이에다 갖다 붙인 겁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고 전면동이라서 거실, 침실 1, 침실 2에서 호수 뻥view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120타입입니다. 타워형이고요. 거실 기준 남동향 방 4개, 화장실 2개. 전면동이라서 거실, 침실 1, 침실 4에서 호수 뻥view가 나오고요. 510동 일부 세대는 모든 방, 거실이 다 호수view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피가 가장 많이 붙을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청약 안내입니다. 재당첨 제한 없고요. 전매 제한 6개월이고요. 실거주 의무 없습니다. 특별공급 8월 19일이고요. 1순위 8월 20일, 2순위는 8월 21일입니다. 방금 평면 구조 살펴봤을 때 펜트하우스랑 또는 테라스하우스는 제가 제외했습니다. 거의 구조가 엄청 다양하고 많아서 그거는 직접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거의 다 20억대가 넘어갑니다. 그 가격이면은 뭐 서울 사겠다 라고 저는 판단이 되기 때문에 굳이 테라스 펜트하우스라면은 돈이 엄청 많으면은 뭐 살 수 있겠죠. 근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돌렸습니다. 직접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첨자는 지역을 우선으로 봅니다.
해당 지역 거주자, 인천 거주자 50% 주고요. 나머지 기타 지역 거주자 50% 배정합니다. 그 다음에 84 타입은 가점제 40%, 추첨제 60%인데 나머지는 다 추첨제 100%입니다. 그래서 내가 청약 점수가 낮다 하는 사람은 넓은 평수 청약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거 미분양 날 것 같은데 하시는 분은 그냥 미분양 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중에 호수 나오는 거 골라서 계약하시면 더 좋겠죠. 네, 종합 의견입니다. 비역세권입니다. 그래서 GTX B 효과는 없습니다. 하지만 영구 호수뷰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근데 84 타입은 못 누리고 84 타입 초과된 넓은 평수만 누릴 수 있고요. 나는 호수뷰가 좋아서 연식 차이 8, 9년 정도 신경 안 쓴다 하는 사람이라면은 그 북쪽에 구축단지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레이크 1, 2차 84 타입이 있으니까요. 그거는 7억에서 7억 5천 정도에 거래됩니다. 그래서 구축단지 구입을 추천하고요. 단 힐스테이트 레이크 6차가 지어지면은 이 레이크 1, 2차 단지도 대부분 호수뷰가 가리게 됩니다. 일부 단지는 호수뷰가 영구적으로 보이겠지만 대부분은 호수뷰가 가리게 됩니다. 그래서 약 5년에서 6년 정도 호수뷰 누리다가 이사할 사람은 지금 1, 2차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 레이크 5차가 완판되면은 6차는 더 비싼 가격으로 나오겠죠. 네. 투자자인 경우 이 가격이라면은 다른 지역 역세권을 알아보겠습니다. 특히나 막 20억대 펜트하우스 이런 거면은 차라리 국평이면은 20억대면은 저기 강남, 뭐 서초, 뭐 잠실 이런 데를 노려보는 게 낫지 않나. 그 다음에 view를 중시하는 실거주자라면은 청약을 하겠습니다. 단 호수뷰가 확실히 나오는 전면동으로 하겠습니다. 후면동으로는 조금 가치가 없어 보입니다. 네, 애매한 view는 애매한 가격으로 남을 것입니다. 전면동 오르니까 우리도 오르겠지 라고 안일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109, 309 제외하면 송도는 무조건 view입니다. view가 확실히 나오는 것으로 투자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습니다. 자, 호수 맞은편에 호수뷰도 나오고 역세권이고 신축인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 또는 더샵 송도 아크베이 분양권이라는 대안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거주자라면 그것도 검토해보고 야, 여기는 역세권에 호수뷰도 보이는데 두정거장 가면 GTX역이야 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개인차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인근에 초등학교가 없어서 멀리 라이딩 해줘야 되거든요. 반면에 레이크 송도 5차는 근처에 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을 중시할 거냐 또 학교를 중시할 거냐에 따라 실거주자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